오늘도 홀로 탈출을 꿈꾸시는 소산TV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사연자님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자님은 부산에 살고 계시는 60년생 사별 멋진 남성분입니다. 말씨는 투박해도 속정이 깊은 이분의 사연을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예, 그 뭐 소개해 주는 데입니까?
예, 선생님.
<laughs> 예. 아, 뭐 이래 보고 문자 보고 제가 이래 한번 드려봤습니다.
예. 아이고, 예, 선생님. 선생님 계시는 곳은 어디예요?
이게 부산입니다.
부산.
아, 좀 그래, 저 뭐 집사람이 교통사고로 뭐 일찍 세상 떠나다 보니까 예, 예, 예.
예. 아이고, 그러셨구나. 예, 예.
예. 그 우리 아들내미 초등학교 4학년 때 그래 됐습니다.
아이고, 왜 좀 일찍 좀 이렇게 찾아보시지.
예, 예. 그때는 그 식당 조그만 걸 하면서 시장 갔다 오다가 예, 시내버스하고 이래 그 이래 굴러 차가 한 몇 바퀴 굴러가고 장파일 되는 바람에 그 일주일 만에 죽게 돼요.
예. 아이고. 예. 아이고, 그러셨구나. 아유, 고생했습니다.
고생은 좀, 그래갖고 뭐, 뭐 식당 그 뭐 한 3, 4년 하다가 집사람 죽고 난 3, 4년 하다가 옛날에는 뭐 CCTV도 없었잖아요, 그지?
음. 네. 그렇죠. 예.
예, 90몇 년. 그래 하다 보면 아줌마들 뭐 서희 너희 들라가고 했는데 거의 뭐 카운터 몇 개 놨더만은 돈 다 땡겨가지고. <laughs> 아, 그때는 좀 고생 좀 많이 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요.
예.
그러면 뭐, 어떻게 여성분 반오신 분이 계세요?
예?
지금은 뭘 하세요?
지금은 조그마한 뭐, 어디 건설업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조그만, 뭐, 예, 그게, 예, 예, 예.
아이고, 그러시구나. 아,
그 우리나라 지진 오잖아요, 그지?
예, 예.
그 지진 오면은, 그, 저 바닷가 주로 신도시 들었었는데, 전부대 다 없애고 밑에 뭐 이래 인터넷선 넣고, 전기선 넣고, 뭐 이래, 예, 유선도 넣고, 뭐 이런 그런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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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지하 매설 작업을 하시네.
예, 예, 한 6m 파갖고 토목 공사지, 그러니까, 예.
예, 예. 아, 예, 예, 예.
그게 이제 한 30년 됐습니다.
아이고, 이제 뭐 자리를 잡으셨겠네.
예, 자리 잡고 지금 조그만한 거 지금 하고 있고 또, 왜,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그 지금, 예, 한 1년 공사하고 지금 2년 공사인데 1년이 지금 남아가 있습니다.
예, 그래요.
예, 공사가 상당히 큽니다. 42억짜리입니다.
우리 선생님은 뭐, 이제 부산에 사신 지는 오래됐습니까?
예, 그 요도 뭐, 요 온지도 지금 거의 한 28년, 그 30년까지 다 돼가네요.
어, 그러시고, 지금은 나이는 60년생이고, 그죠?
예, 고향은 내 밀양입니다.
밀양이시고, 지금 60년생이잖아요.
예, 예.
뭐 그 우리 슬하에 자녀분은 몇 분이나 두었어요?
한 명,
한 명 뭐 결혼했습니까?
예, 아들, 근데
그러니까 키와 몸무게 우리 선생님.
키는 별로 안 큽니다. 1m 한 67, 66, 예, 그 사이 될 끼고, 예.
어 그 정도 되시고 몸무게는?
근데 뭐, 나이가 들면 키가 줄어든다던데, 그게 맞는가 모르겠고, 예.
예, 그래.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뭐 몸무게는 어떻게 돼요?
몸무게는 60 한 1, 2kg, 한 4kg.
어. 어 그래.
그래도 야간을 내 계속 하거든요.
호리호리하시다 그죠?
예, 예, 뭐, 건강합니다.
그거는 뭐
이때까지 뭐, 아픈데도 병원에 입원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도 건강해서 참마 다행입니다.
예, 근데 뭐, 이래, 예, 그 좋은 걸 좀 많이 먹고 다닙니다.
그래. 낮에는 뭐 교통 흐름 때문에 인제 밤에만 공사한다 그죠?
예, 예, 거기는 낮에는 공사가 안 되면 차가 워낙 많이 다 밤에 8시부터 공사를 하기 때문에 8시 되면 차가 좀 작아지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음.
그래, 그 신호 치아갖고,
그러시고 그리고 뭐 음주나 흡연 같은 건 하세요?
담배는 아예 안 피고, 예.
예, 술은?
예, 어릴 때부터 담배를 안 피웠습니다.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네. 술은 뭐 이래 조금 외로운 기네.
술은?
술 안 먹으면 또 잠이 안 오더라고요.
음.
예, 조금씩 합니다.
그래 뭐 술 한잔 저
그래, 많이는 안 먹고 좀 즐기는 편이지.
예. 아 그래. 뭐 술 한잔 안 먹었으면 뭐 어째 살겠습니까? 술 한잔 없으면 그죠?
그렇지, 예, 예.
예. 그래요. 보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우리 선생님 그 뭐 본인이 외모는 좀 어때요?
좀 순하고, 예. 좀 겁이 좀 많은 편입니다.
음.
<laughs>
뭘 겁이 많아 남자가 소도 때려잡아야지.
에이, 그, 예, 집사람 죽고 난 뒤부터 막 이래 좀 겁이 좀 많아졌습니다.
<laughs> 아 그래 참 마음이
예. 어디 뭐, 나서는 것도 좀 싫고,
좀 따뜻하신 분이네 보니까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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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이래 좀 보면은 좀 부끄럼도 조금 있고, <laughs> 그 사업은 그 뭐 하는 대로 이래 그 구청하고 같이 끼갖고 이래 잘하고 있습니다.
음. 어. 예. 그러니까 강급 공사만 하신다 그죠?
그는. 그, 예, 예.
음.
강급 공사입니다.
음.
돈은 잘 나옵니다. 막 딱 10일 되면 돈 막 600, 700씩 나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지. 예.
예.
그리고 인제 뭐 성격과 성향은 좀 이렇게 좀 차분하시다 그죠?
예, 예. 좀 조용한 편이고, 크게 뭐, 말이 없습니다.
뭐 음.
그, 뭐,
뭐 종교는 뭐 따로 있어요?
종교는 뭐, 종교도 없습니다. 종교도 없고, 뭐, 그, 갈 시간도 없었습니다.
음.
이때 종교도.
뭐
왜 그러냐면, 뭐, 예, 조그마한 뭐, 이래 한 개 맡아 하다 보니까 막, 예,
음. 그 뭐 상대 여성의 종교는 뭐 어떻게 생각해요?
모르겠습니다.
상대였어요?
없어요. 나 뭐, 잘 모르겠습니다.
뭐 그래 뭐 이단이나 맹신만 아니면 괜찮을 거고 종교는 뭐 다 존중되는 거니까.
그거는. 그렇지, 존중되지.
예.
존중되는데, 그 너무 심하게, 막 은행에 돈 갖다 주고 이런 거는 제가 예, 그 설을 내 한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애국 여자를 안 봤는데, 그, 아, 그 베트남 여자, 그 젊은 여자 속이 너무 젊어갖고 내가 싫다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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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고 예.
예, 내가 한 40대 중반 같으면 하겠더만은, 뭐, 30 초반, 뭐, 스물 몇 살, 이런 걸 자꾸, 자꾸 붙여주는 기라.
예.
안 한다 했습니다.
그래 우리 선생님 그러시고 주거 형태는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아파트, 빌라, 단독.
빌라입니다.
빌라 자가 빌라시고.
아, 근데 밀양에 집도 있고, 땅이 한 400평 그것도 내 그, 산한 게 있거든요.
예. 어. 음. 그래 인제 왔다 갔다 하실 수도 있다 그죠?
예, 촌에 그, 지금 우리 집은 옛날 그 집인데, 하무스 내 고치로 올라가,
인제 우리 선생님 그 한 달에 뭐 인제 수입은 한 500-600 된다 그죠?
그 많이 받을 때는 700도 받아옵니다.
그래 한 뭐 평균 한 500-600 정도 되시고.
그래, 받아봐야 뭐, 술 한잔 뭐, 회식하고 뭐 이래 보면 한 100만 원씩 이래 날라가 뿌대.
그래 뭐 그야 뭐
누가 지켜준 사람 있어야 돼. <laughs>
그래 이제 그런 분을 인제 만나 가지고 인제 알뜰히 사시면 되지.
그래, 그러 맞는데, 예.
그리고 인제 음.
우리 며느리가 좀 잔소리 좀 많이 하더라, 요즘.
그래 뭐 또 그게 인제 뭐 시아버지가 얼마나 좋으면 잔소리하겠노. 예 그 사랑이지 다.
우리 아들한테, 우리 아들한테 돈, 우리 아들하고 내하고는 마음이 안 편해. 며느리하고 내하고 잘 통하, 내가 막 한 달에 100만 원씩 주고 일합니다, 생활비.
<laughs> 그래 뭐 자식 사랑 내리사랑 아닙니까?
예.
그래 우리 선생님은 상대 여성의 경제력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없어도 됩니다. 하나도 없어도 됩니다.
그냥 마음만 따뜻하시면 되고.
나는, 예, 예, 뭐, 이래, 예, 결혼도 안 할 끼고, 막, 이래, 친구같이 지내려고 좀 외로워서 내가 그래 합니다.
음. 음. 그래.
예, 술도 같이, 예, 부산에 있으면 술도 같이 한잔 먹고, 또 내가 다른 데 멀리 있으면 내가 또 찾아가고 한 잔 사줄 수도 있고, 뭐, 그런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음. 그래요. 그리고 인제 나이 차이는 우리 선생님 나이 기준으로 위로 몇 살 아래로 몇 살 정도 될까?
예. 저보다도 조금 나이 한 2살 어리는 게 안 좋겠습니까?
2살 정도 어리면 좋고.
야, 그러면 내 동기라도 좋지, 60년. 아, 60년 내가 전에 옛날에 한번 사귀어봤는데 잘 통하더라고요.
그러시고. 그래 뭐 좋은 인연을 만나면 그냥 막 친구 같은 애인으로만 쭉 지내고 싶다 이 말씀이잖아요.
예, 예, 예. 뭐, 이래 좀 잘해주고 싶고, 뒤에도 좀 봐주고 싶고, 뭐, 이래.
그래요. 음.
좀 그런 게 없잖아, 있긴 있습니다.
그래.
내가 집사람을 너무 일찍이 잃어버려갖고,
그래. 음. 그
그때는 뭐, 아 하나 보고 산다고 막 했는데, 아한테 너무 못 해주갖고, 객기 생활을 너무 오래 갖고, 요즘도 억수로 미안합니다, 애한테.
음.
예, 아들한테.
그래 그래 고생 많으셨고.
예, 우리 형수가 다 키웠지, 그때. 아, 맡겨놓고 내 일을 댕긴다고.
그래 인제 좋으신 분 만나면은 막 젊어서 막 일찍이 혼자 돼서 못 해본 것들 좀 해 보시고 그래 남은
예, 예. 정말, 예, 진짜 못 했습니다. 요, 뭐, 이, 하다 보면.
예 그래서 남은
뭐, 예, 세종시 그 일해로 가고 한 7년 동안 그 살면서나 그 신도시 들었으면 그 공사로 하다 보면 아들내미 형수한테 맡겨놓고 가고 그때 우리 고향 친구들한테 욕도 많이 들었습니다. 돈이 중요한 게 아니다, 감시.
그래. 그래 우리 선생님.
예.
그래서 인제 그 소산TV에서 좋은 짝을 찾아 예 그래서 인제 좋은 분을 만나 가지고 인제 좀 이렇게 남은 노후라도 좀 행복하게 좀 살고 싶다 이 말씀이잖아요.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서 그런 분을 우리 소산TV에서 한번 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밥 먹는 것도 혼자 뭐, 전에는 참 맛있게, 젊을 때는 맛있게 먹는데, 이제는 밥맛도 없고, 자꾸 술만 자꾸 더 갈라 해서 하고 막 이랬었어.
그래 혼자 먹는 밥이 뭐 그래 혼자 먹는 밥이 그 뭐 모래알 씹는 것 같지.
그 옆에 누가 잔소리 한 사람 해주면 참 좋은데, 그게 없으니까 지금 답답합니다, 저도.
그래 인제 그런 분을 그래 그런 분을 인제 찾아보려고 인제 저한테 전화하신 거잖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요.
없지 않아 그런 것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분을.